충북 청주를 가로지르는 남한강을 넘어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 최희규 목사는 매일 이 길을 달려 어르신들을 모시러 갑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거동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팠던 최 목사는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거동이 좀 불편한 어르신인데 지금 모시러 가는 중입니다. 이제 척추가 다 한번 골절이 되었다가 지금 부, 조금 이제 붙은 상태라 어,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게 이제 정상적인 뼈로 돌아오려면은 한 오 년에서 칠 년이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아직 애기 뼈 같은 상태라 조금만 무리해도 이게 허리가 이제 온몸이 사실 근육통이 있죠. 심하고 사실 이렇게 운전 한번 갔다 오면은 또 집에 가서 한 두 시간 또 누워 있어야 돼요, 사실은.
희귀 혈액암인 다발성 골수증을 앓고 있는 최희규 목사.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온몸을 칼로 난도질하는 듯한 고통 속에서도 돌봄 사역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몸이 힘들어도 기쁜 마음으로 수고를 이어왔는데요.
목사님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세상 없으시지 뭐 변함 없으시고.
맨날 그러면 이렇게 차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이 먼 거리를?
예, 여기도 있는데 가기 싫어요.
왜 가기 싫으세요?
사람 좋잖아요, 정한 분들은.
어르신들에게 인기 많은 최 목사의 운전봉사 덕분에 이른 아침부터 스무 명 남짓한 어르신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치매를 앓고 있는 어르신들을 직접 몸으로 섬기며 복음을 전하길 원했던 최 목사.
추우셨어요? 추우셨어요? 그럼 빨리 말씀하셨어야지. 말씀하시지. 춥다고. 그러셨구나. 아이.
낮에는 예배당이 치매 어르신들을 위한 센터가 됩니다. 아픈 최 목사는 어르신들에게 자식처럼 살갑게 다가가 말벗이 되어주고 보살펴주며 성심껏 섬기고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보셨어요?
위에는 요렇게.
응?
그래서 붙이면 돼.
머리카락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붙여보셨어요?
머리통에.
안 이뻐요, 선생님 하신 건 이쁜데.
<laughs> 그것도 이쁜데 그것도 눌러보셔요.
이렇게.
어, 이쁘네. 잘하셨네.
그 우리 원장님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착하신 분이요. 착하신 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모든 사람들은 다 잘 착하게 지도를 해주시니까 착한 분이.
원장님 아프셨잖아요. 예전에 뭐, 물론 지금도 아프신데 처음에 그거 얘기 소식 듣고서는 어떠셨어요, 어르신?
가슴이 아프지 뭐.
많이 걱정도 하셨겠네요.
예.
지금 또 이제 옆에서 건, 그때보다 많이 회복되셔가지고 건강해지셨잖아요. 그거 보면 또 어떠세요?
그때보다는 좀 나으니까 좀 기분 좋잖아.
어르신들은 최 목사의 건강을 걱정하고 최 목사는 어르신들을 걱정합니다.
잘 드시네요, 오늘은. 예. 음, 아, 어르신.
되게 잘 드시네요.
예, 오늘. 그리고 본인이 어쩔 때는 기분이 좋으실 때는 스스로 드시기도 하세요. 또 안 드시려고 하실 때는 이렇게 또 떠서 드려야지 드시고. 왜냐면 어르신은 밥만 잘 드셔도 확실히 달라져요.
투병해보니 몰랐던 아픔과 고통에 신음하는 어르신들의 마음을 더 잘 알게 되었는데요.
예. 사실 제가 도와드린다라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제가 도움을 많이 받죠. 왜냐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제가 먼저 사실 이 병에 걸렸을 때에 왜 이런 일이 생기고 너무 힘들고 어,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사실 이분들의 함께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서로 서로가 돕는 것 같아요. 저는 이분들에게 필요한 어떤 그런 손과 발이 되어준다면은 이분들은 저에게 어떤 정신적인 어떤 버팀목 이런 것들도 제공해 주시고, 정신이 이룬 것 같지만은 그 안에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씨앗들을 품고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어, 이런 분들이 아닐까.
잠시 후 갑자기 견딜 수 없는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여보, 약 먹자.
불안한 마음에 사택으로 달려온 사모가 약부터 챙겨주는데요.
마약성 진통제고요. 음, 일반 진통제로는 지금 이 척추 골절 부분에 효과를 볼 수가 없어서 어, 마약성 진통제 교수님께 처방해 주신 거를 하루에 두 번 먹어요. 열두 시간 간격으로. 예, 그래서 그 약을 먹어야지만이 사실 일상생활이 가능하고요. 그 진통제를 먹지를 않으면은 사실 온몸에 이 근육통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지난해 갑자기 척추뼈가 부러지면서 키가 팔 센티미터 이상 줄었습니다.
후유증으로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느껴져 일상생활을 하려면 독한 진통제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전에 욕창도 있었어요. 누워있어가지고 다 흔적들이에요. 이런 욕창들. 까맣죠? 이게 다 부작용이라서 이렇게 이식하고 나서 이렇게 숙주반처럼 이렇게 까맣고 이런 것도 다 이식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피부가 많이 바뀌더라고요. 까맣게 바뀌고 이렇게 새까맣게 이렇게 돼요. 피부들이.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덜 아프시대요. 이게 주위에 이 근육들이 강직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뭉치나 봐요. 이렇게. 이, 이게 힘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이걸 좀 풀어주면은 그래도 좀 훨씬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낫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어깨나 이런 데도 좀 순환해주고.
믿음 생활하면서 인연을 맺은 최희규 목사 내외. 다음 세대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청년 사역을 하던 중에 장인어른의 제안으로 치매 노인 돌봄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노인을 섬기며 복지 목회에 눈을 뜰 무렵 갑자기 담에 걸린 것처럼 허리가 아팠는데요. 척추뼈에 압박 골절이 발생하고 온몸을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최 목사. 결국 악성 종양인 혈액암으로 골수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는 다발성 골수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이 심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치료는 받을 수 없었는데요.
사실 날마다 울면서 그 허리 척추 골절됐잖아요. 제가 정말로 하루에 한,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그 척추를 <laughs> 계속 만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만지면서 계속 기도했어요.
아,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는다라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아, 내가 내 손으로 내 등을 못 긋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똥오줌 못 가린다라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아, 욕창이 생긴다라는 건 이런 거구나.
하나님, 우리 목사님, 이 몸 몸에 있는 암세포들이 재발하지 않고 잘 유지가 되어서 일상생활 잘하게 해주시고 또 통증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져서 어, 약을
회복을 위해 할 수 있는 건 오직 기도뿐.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버텨왔습니다.
또 하나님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통증이 멈출 때면 가족들과 평범한 일상을 누리려고 노력하는 최희규 목사.
아니 아니 신호등 저 횡단보도 앞까지만 가.
저 끝에까지 갈까?
나중에 사진이라도 한번 해줘봐, 엄마가.
그래 그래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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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경계선 딱.
아니
빨리 와봐.
자, 시작.
사진 이거, 이거 찍어.
한창 뛰어놀기 좋아할 초등학생인 아이들은 이 시간이 소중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걷기는 해야 돼요. 힘들긴 해도 조금씩 걸으라 그래서 시간 되면 조금씩 걸어요. 뛰는 거나 이런 건 못하고 걷는 것 정도?
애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 엄청 좋아하네요.
네, 엄청 좋아하죠.
애들도 좋아하지. 지금 한창 놀 때니까, 뛰어놀 때니까. 여기 앉아, 여기. 다 안 끝나.
치료와 사역을 병행하면서 소홀해졌던 가족과의 시간이 너무나도 소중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협조를 안 하냐? 어?
언제 다시 아픔이 찾아올지 모르기에 이 시간이 그저 행복할 뿐입니다.
이거 양말 아빠 다 나으면
쟤 왜 저기?
음 밖에 나가서 약간
아, 잠만.
놀고 약간 나들이랑 소풍 같은 거. 그냥 밖에 나가서 놀고 추억 쌓는 거요.
애들은 이제 원래 좋아하는 거 보면은 저기 놀이동산 같은 거 가고 싶고 하는데 이제 아시겠지만은 저거 옛날에 에버랜드라든지 뭐 롯데월드는 데리고 갔었어요. 몸이 괜찮을 때는. 근데 그게 이제 엄두가 안 나죠. 왜냐면은 오래 서 있는 것도 힘들고 많이 걷는 것도 잘 안 되고 이제는. 왜냐면은 한 1시간 걸으면은 한 두 시간은 누워 있어야 돼요. 이제 몸이 힘드니까. 그래서 그게 제일 미안하죠. 애들은 가고 싶다 그러는데. 그리고 제일 그럴 때가 이제 반 친구들이 이제 거기 갔다 왔다고 자랑하잖아요. 서 친구들에게. 그러면은 아, 누구는 거기 갔는데 왜 우리는 못 가냐 뭐 이런 거 할 때 좀 많이 미안하죠, 제가.
저녁 시간, 식사 준비로 주방이 시끌벅적한데요. 첫째 사랑이가 엄마를 돕기 위해 두 팔 걷어붙였습니다. 서투른 칼질로 야무지게 식자재를 자르는 사랑이.
사랑아, 평소에도 칼질 많이 해?
네.
어떤 거 해?
야채랑 스팸. 볶음밥 할 때요.
엄마 이렇게 자주 도와드리기도 해?
네. 엄마 근데 이 정도면 되겠지?
그래도 옆에서 사랑이가 많이 도와줘가지고 수월하시겠네요.
네, 맞아요. 아빠 병원 갈 때 저희가 거의 하루 종일 있거든요, 병원에. 그러면 저희가 한 여섯 시 막 넘어서 올 때가 많아요. 그러면 사랑이가 자주 많이 챙겨줘요. 저희가 항상 시간대가 막 들쭉날쭉이고 애들 밥때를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하여튼 사랑이가 저희 올 때까지는 어쨌든 잘 하다 보니까 네, 많이 도와줘요, 사랑이.
익숙하게 집안일을 하며 엄마를 돕는 사랑이. 또래보다 철든 아이들이 안쓰럽고 고맙기도 합니다. 어느새 온 가족이 동참한 식사 준비 시간. 동생들도 고사리 손으로 한몫 거둡니다. 이렇게 가족이 함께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시간인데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음식 주셨습니다. 이것 먹고 건강하고 튼튼하고 올바르게 자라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귀한 우리 가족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꿈꿀 수 없었던 평범한 일상. 가족이 옆에 늘 있었기에 아빠는 포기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약이 독해서 비닐 장갑 끼고 해야 돼, 이게.
아, 이게 바로 피부에 닿으면은.
안 되는 약이에요. 예.
네, 이렇게
피부에 닿으면 위험할 정도로 독한 약.
이건 이렇게 입에다가.
약을 바꿔가면서 이제 계속 억눌러야 되는 단계죠. 그래서 사실 혈액암은 완치라는 단어가 없어요. 여기에서는 관해라는 표현을 쓰고 완치보다는 관해가 돼서 지금 일상생활이 가능하다. 근데 이게 또 약이 안 듣고 수치가 오르면은 다시 또 언제 어떻게 또 침대에 누워서 생활을 해야 될지 모르는 좀 약간 그런 불안감은 있어요.
자, 다 같이 우리 주일 예배 시작합니다. 사도신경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 초등부 예배가 따로 없어 틈틈이 아이들 눈높이에서 성경을 읽는 시간을 가져왔는데요.
저희
요나와 큰 물고기. 다니엘 큰 소리를 한번 읽어보자.
니느 니느웨로 가거라. 거기 백성에게 전해라. 그들이 무자비함을 느끼지 않으면 내가 그 도시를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복음을 아이들에게 심어주는 최희규 목사 내외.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킨 걸 아무리 하기 싫다 그래도 결국엔 어떻게 돼 있어?
돼.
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또
잘 들어요.
해야 돼.
잘 해야 돼, 끝까지. 니네들도 세 명이지만 서로 싸울 때는 미워 안 미워?
미워.
미워.
밉지? 근데 아빠한테는 똑같이 누구 뭐야?
자녀.
자녀잖아. 그러니까 아빠는 니네 편 누구 한 명 편만 들을 수 있어 없어?
없어.
다 둘 다 잘 됐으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좋네.
그래서 하나님도 똑같아. 자, 오늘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우리 다니엘이 기도 한번 해볼까요? 어.
하나님, 오늘은 어, 서로 원수여도 자녀, 하나님의 다 자녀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이제 아무리 나빠도 똑같은 자녀여서 친하게 친하게 지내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곧 축복이자 은혜라는 것. 아이들은 오늘도 믿음 속에서 한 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더 성장합니다.
아멘.
참빛제일교회의 주일 예배 시간.
우리의 참된 예배가 공의와 정의에 달려있다는 것. 우리의 참된 예배가 가난한 자와 과부와 고아와 함께하는 것이 예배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교회에 나와서 헌금을 하고 그 재물을 우리들끼리 맛있게 나눠 먹는 게
늘 마지막인 것처럼 설교를 준비하는 최희규 목사. 오늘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귀한 복음이 온전히 흘러가길.
교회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것이 교회가 아니라 그것이 교회라고 얘기하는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 오늘 다시 한번 그 말씀 되새기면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비록 육체는 연약하나 하나님 안에서 강건해질 수 있길 간곡히 소망합니다.
훌륭하신 분이에요.
어떤 면에서 훌륭하세요?
말씀을 은혜롭게 잘 전해요.
그리고 또 평소에도 또 목사님 뵈면서 어떤 마음이 드세요?
존경하는 마음.
제가 가지고 있는 병은 완치 판정이 없는 병이기 때문에 평생 평생 이런 어떤 불안감 속에 산다고 하면 할 수 있는데, 이 불안감이 어떤 불안이나 초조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평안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그 사도 바울의 어떤 얘기했던 그런 가시처럼 정말로 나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안전장치인 것처럼 평생을 그렇게 잘 조절하면서 어, 사역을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그런 기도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이름도 빛도 없는 곳에서 성치 않은 몸으로 어르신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최희규 목사. 순식간에 퍼진 암세포가 모든 일상을 짓누르지만 참아내기 힘든 통증이 몰려올 때마다 살이 찢기는 고통을 당하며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과 아빠를 위해 기도하는 아이들의 사랑을 떠올립니다.
사실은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고 더 잘해주고 싶은데 그런, 그렇게 해주고 싶은 약간 용기가 없어서 못 해주고 있었는데 그런 거 미안하고 앞으로 더, 더 크면은 더 잘해주고 좋게 해주고 싶고 많이 놀러가게 해주고 싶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고마워요. 엄마 아빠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우리랑 같이 살고 건강하면서 우리랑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당연했던 평범한 일상이 사라지면서 일상의 소중함과 감사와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디 오랫동안 이 행복을 누릴 수 있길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시는 소망을 품고 삶의 모든 시간 주의 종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최희규 목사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빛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